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. 건강한 몸과 마음은 세상에서 가장 큰 보물이다. 우리는 때때로 건강의 소중함을 잊고 바쁜 일상 속에서 무리하며 살아가곤 합니다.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건강한 몸과 편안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 하루 여러분 자신의 몸과 마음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좋은 음식을 먹고 충분히 쉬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음을 돌보세요. 때로는 가벼운 산책이나 간단한 명상으로 몸과 마음을 더 가볍고 편안하게 만들어 보세요. 자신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도 귀 기울이고 지금의 건강에 감사하는 마음도 잊지 마세요. 몸과 마음의 건강을 돌볼 때 삶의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의 하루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